아, 여기 모기장이구나. 모기장 있고, 그 다음에 어, 암막 커튼 있고, 어, 일반 모기장이 아니고 여기에 또 따로 목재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어, 밖에 있는 창문을 열어도 모기장을 유지할 수 있게끔 이렇게 목재로 제작을 하셨습니다.
아, 어, 됐습니다. 지금 그 혹시나 해서 찾아와서 말씀드린 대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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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길게 길게 하면 어제 이거 끝났던 오늘
어, 좋은 그 good idea.
그 주소만.
네. 암막 커튼도 이거는 백 퍼센트 되는 건데, 이거는 깜깜하게 그냥 안에 절대 안 보이는, 어, 암막 원단이네요. 대단합니다. 어, 이 차는 그냥 레이 캠핑카가 아니네요. 그냥, 어, 그냥 뭐 일반 그냥 오인승인 것 같은데, 이거는 용도가 어떻게 되어 가는 거죠?
자, 요거는 어, 오인승 차를 위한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만든 데일리 모델이고요.
네.
보시면 회전 시트랑 뒷 의자를 조합하니까 이렇게 큰 공간이 나옵니다.
아, 그러네요.
이 상태에서도 저희가 어, 취침 모드로 완벽하게 만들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뒤쪽에 이제 이렇게만 하시면 길이가 좀 짧아요, 취침 공간이. 그래서 뒤쪽에 함을 하나 놔서 다리 쪽을 삼십 센티미터 연장시켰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보시는 이 상태로 이대로 있으시면 어, 캠핑카로 변경을 안 하셔도 돼요.
네.
개별 소비세가 없는 모델입니다.
어, 어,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약간 아쉬운 점이, 다 좋은데 안에서 식사라도 하나 하려면 테이블이 없다 라는 말씀들을 하도 많이 주셔서 또 저희가 또 고객님들의 니즈를 부합을 해야 되니까 지금 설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기에 쓸 수 있는 그, 어, 탈착이 가능한 아주 편한 테이블을 만들고 있으니까, 아, 그렇죠.
아, 중간에, 어, 테이블이, 어, 예.
조만간에 그거는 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갖다가 지금 현재에서도 침상으로 가능한 거죠?
네. 아, 그렇죠. 가능합니다.
예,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여기서
이 위에다가 루프탑만 하나, 어, 올려놓으면 위에서 삼 인 취침, 아래에서 이 인 취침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의자를 다 접고요.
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콘솔 박스입니다.
자, 콘솔 박스. 의, 저, 네, 콘솔 박스를, 네, 평탄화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돼 있는 걸로 하기 때문에 따로 그, 어, 세금이 필요 없죠. 어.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윗부분에 매트에는 자작나무가 들어가 있습니다. 합판이. 그래서 눌러도 굉장히 단단하게, 지금 보시면 의자 부분과 단차가 있는 거를 이 매트로 메꾸고 이 자작나무가 돼 있는 합판으로 누르면 굉장히 견고한 침상이 만들어지죠.
어, 어, 그래요? 네. 어, 어. 완전히 침상 키트가, 어, 참, 금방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요게, 어, 뒷부분에는, 어, 전기가 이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는데, 어, 여기 이렇게 보면, 어, 이렇게 적산계가 있고, 여기에 이제 그 에이씨 디씨 그 물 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그 옵션 추가하시면은 이제, 어, 파워 그 텐트를 이제 팝업 텐트 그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 오 인 취침 가능한 그런, 어, 레이 캠핑카가 되겠습니다.